경기에서 첫 준우승을 거뒀고요. 또 오십팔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부산 지역에서 유일하게 또 팔 강에 진출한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동아대 안쪽까지 투입됐어요. 자, 들어갑니다. 안쪽 왼발 골! 선제골 기록합니다. 동아대 스코어 일 대 영. 자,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은 김정빈이었습니다. 유일하게 또 팔 강에 진출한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동아대 안쪽까지 투입됐어요. 자, 들어갑니다. 안쪽 왼발 골! 선제골 기록합니다. 박지환 선수 역시 이미 한 골을 또 기록한 바가 있는 만큼 이 골맛을 본 선수들은 분명히 두 번째 골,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가고 싶을 겁니다. 이번엔 경희대 박스 안쪽 투입됐습니다. 박스 안쪽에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. 직접 들어가는데 슈팅! 골! 대단한 솔로 플레이! 스코어 일 대 일. 전진 분명히 두 번째 골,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가고 싶을 겁니다. 이번엔 경희대 박스 안쪽 투입됐습니다. 박스 안쪽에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. 직접 들어가는데 슈팅! 골! 대단한 솔로 플레이! 스코어 일 대 일. 헤더 전방에서 경희대, 자, 이어받았어요. 그대로 슈팅! 골! 원거리 공격! 경희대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듭니다. 자, 엄청난 장거리포 대포알 같은 슈팅이 나왔습니다. 강산의 두 전방에서 경희대, 자, 이어받았어요. 그대로 슈팅! 골! 원거리 공격! 경희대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듭니다.